총열의 결합 방식이 기존에는 이 여기에 레버에 핀으로 고정되어 있는 방식에서 지금은 이렇게 러그 형태로 결합 방식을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견고하게 장착이 되고 이로써 이 정확도나 분산도 측면에서 좀 더 향상을 이루어냈습니다.
이게 close 타입의 소염기인데 이게 오픈 타입으로 바꿨습니다. 오픈 타입으로 바뀌어 이 소염이 훨씬 더 이제 적게 발생을 하죠.
어, 그럼 무슨 차이가 있어요? 아, 이게 분산이 되니까 적게 보인다.
어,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야간에 불꽃도 현저하게 떨어지고.
방출 기능은 저희가 이제 그 뭐 하이캠이나 이런 장비를 이용해서 그 고민을 해가지고 여기 방출되는 패턴을 분석해서 그런
방출. 예.
예.
좀 개선을 이루어냈습니다. 그래서
방출구가 탄피가 나가는 부분이 좀 커졌습니다.
네.
예.
아. 방출할 때 차계가 이제 총몸에 맞고 튀어나가는 형태로 이렇게 되는데 그 지점을 요 방출구의 크기를 조정함으로써 좀 개선을 했습니다. 기존에서 발생하는 기능 고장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발생률을 좀 현저히 저조시켜서 신뢰도가 많이 향상된 그런 상태입니다. 이거는 이천십이 년도에 저희 그 K12 기관총 수리온에 장착되는 무장장치로 개발되어서 지금까지 그 전력화되고 있는 총인데 지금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보병용으로 이제 개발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아, 이거로?
예, 예.
현재 칠 점 육 밀리미터 보병용 공축형 승무원형에서 지금 구미시험 평가 중에 있고요. 이건 팔월
세계 기종을 하면서 어, 오구 사십, 사십오만 발 사격을 해서 신뢰성 데이터를 획득하고 다시 이제 세팅하고 평가를 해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쪽은 에이알 장전 손잡이를 장전 손잡이 타입을 채택을 해서 우측이나 좌측이나 우측 모두 다 가능하게 하고, 어, 우측 상태에서는 이, 이렇게 장전 손잡이를 당긴 상태에서 어, 놀쇠모치를 작동하기 어려웠는데 이쪽에 그 놀쇠모치를 개선을 해서 이렇게 한 손으로 놀쇠모치를 전, 어, 멈출 수 있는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처럼 이거 메고 다니고 하는 사람들 떨어뜨리고 밤에 그냥 어? 이런 사람들의 의견을 많이 들으셔야 되는데 나중에 대다수는 그런 사람들이 쓰는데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런 총을 주면 어?
네.
그, 그 사람들한테 이 엄지척을 받아야 돼요. 음. 수고들 하셨습니다.
S&T 방문을 해서 오늘 그 현장에 와서 본 내용을 기초로 해서 어, 육군본부나 어, 육군교육사령부나 합참이나 이런 곳에도 저희들이 조언을 좀 하고 올바른 우리 그 지긍전격에 도움이 되도록 실제 용사들한테 도움이 되는 소총이 어느 방향으로 개발이 되어야만이 우리 그 국방태세에 도움이 되겠는가 하는 그런 방향을 모색하고자 이렇게 방문했는데 오늘 에스엔티에서 아주 융숭하게 대접해 주시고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고 토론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첫째는 육 점 팔 밀리미터 탄종에 대해서 저희는 그 확실히 이게 앞으로 미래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군에 지금 총기가 좀 여러 종류가 있는데, 어, 역시 총기가 여러 종류가 있어야겠다. 결국은 어떤 총이라기보다도, 어, 우리 군이 다양한 총이 용도의 총이 필요하겠다 하는 게 두 번째 저희 생각이고요. 세 번째는 이제는 일 인 일 총의 시대는 이제 지나갔다. 어, 이런 생각들을 좀 더 그 개발하고 하는데 도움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